내가 방송 2년 차에 이렇게 방송에서 화내는 거 나 진짜 처음이야, 솔직히. 너무 진짜 어이가 없어요, 진짜. 정말 화내고 싶지 않은데 방송에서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니까는 상황 설명해드리면은, 오늘 1시 반에 촬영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4시에 돈까스집에 밥을 먹었어. 주차장 옆에 길이 있더라고. 내가 맨 처음에 차를 댈 때 처음에는 여기에 댈까 했다? 근데 아, 이건 좀 노양심인 것 같다. 그래서 여기다 댔어. 미니 옆에서 밥을 먹었어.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건너편에 빵을 먹으러 갔어. 그래서 1시간 있다 돌아왔다? 그랬더니 여기에 벤츠가 대어져 있었어. 이때 6시예요. 그래서 나가야 되는데? 봤더니 번호가 없네? 그래서 돈가스 집에 들어가서 물어봤어. 손님이 와서 된 거냐? 모른대. 아, 여기 돈가스 집 주차장 아니에요? 네. 아니래. 그래서 아, 어떡하지? 근데 이때 이제 언니가 좀 놀다가 오면은 차 빠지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신촌 현대백화점에 갑니다. 2시간 정도 하고 돌아왔어. 그대로 있어, 이 네 대가. 어떡하지? <laughs> 약간 느낌이 쎄한데? 근데 이때 또 시간이 또 밥 먹을 때니까 그래서 <laughs> 건너편에 있는 치킨집에 갔어. 근데 치킨이 졸라 그냥 맛이 없더라고요. 아, 나 이해가 안 가. 일단 차에 번호를 안 써놨다는 자체가 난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치킨을 막 먹다가 경찰에 한번 신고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경찰에 물어봐요. 견인이 가능하냐 했더니 이게 주차 칸에 주차를 한 거면은 견인이 안 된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끊어요. 그럴 때 갑자기 불현듯 스치는 생각이 이 번호 월별 주차 신청된 차가 아닐까. 전화를 합니다. 모른대요. 그래서 이렇게 셋이 나란히 걷고 가고 있는데 어떤 여자 두 분이서 이쪽으로 꺾는 거예요. 여자 두 분이. 그래서 어? 혹시 저분들인가? 그래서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했는데 2차 주인이었어. 아! 여러분, 이 벤츠랑 제 차 간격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요? 이 제 차 앞 범퍼면은 벤츠 이만큼. 여기에 내 허벅지 겨우 들어가, 씨. 이 차가 나가도 절대 못 빼. 그래서 예, 신촌에 제 차를 놓고 왔어요. 그래서 내일 <laughs> 제 차를 찾으러 가야 되거든요, 다시.
그러게 인싸들 노는 신촌은 왜 가서 이 고생이야.
아니 내가 놀러 갔냐? 일하러 갔지. 촬영하러 갔다 왔다고. 왜 번호를 안 써놓는 거야? 미친놈인가? 아니 웃긴 거는 이 주차장을 여러분 가게 3개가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돈가스 집에 물어봤어. 그 다른 세 가게가 어디냐? 모른대 미친놈들이. <laughs> 모른대. 다른 가게가 어디 쓰는지 모르. 아는 게 뭐야 도대체!
다친 곳은 없으시죠?
마음이 다쳤어요. 맞아요. 마음이 다쳤습니다. 세상은 너무 험난한 것 같아요. 그 상식이라는 것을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너무 슬픕니다.